안녕하십니까. IT 컴퓨터를 위한 IT 필수 지식 강사 최선신입니다. 이번 단락부터는 그 두 번째 시간으로 IT 전체 큰 그림 보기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IT 개발에 대한 상세 지식을 배우기 전에 IT가 전체적으로 어떠한 구성이 되고 있는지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강의를 먼저 드리는 것으로서, 이번 시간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IT 전체 업무 보기 설명입니다. 전체적인 설명이 진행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IT를 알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컨셉이 하나가 중요한 컨셉이 있어서 제가 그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information이라는 단어 아시죠? 네, information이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어떠한 형태로 생각이 되고 계시나요? 네, 많은 분들이 information은 기본적으로 정보, 내가 감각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것, 보는 것, 그리고 듣는 것, 먹으면서 맛을 느끼는 것, 이러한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IT 분야에서는 컴퓨터 공학적인 입장으로 이 information이 두 가지 의미를 더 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전자적인 기술을 통해서 얻는 것입니다. 전자적인 기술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앱이라든지 웹이라든지 프로그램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손목시계 같은 웨어러블, 이런 장비들, 전자적인 장비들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모든 기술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얻을 때 전자기술을 통해서 얻는 것을 말하고, 두 번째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있는 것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예를 들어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23 이라는 숫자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아무 생각이 들지 않죠. 23이라는 숫자가 뭔지는 알겠는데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에 대한 느낌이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오늘의 날씨는 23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오죠. 오늘의 날씨가 23도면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밖에 외출을 할 때 시원한 옷을 입어야 되겠구나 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같은 23이라는 그 숫자가 있을 때 이 숫자가 나한테 전자적인 도구를 통해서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을 information이라고 하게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보는 앱에서 날씨 앱이라든지 은행 잔고를 확인한다든지 이런 걸 할 때 앱을 통해서 앱이라는 전자도구를 사용해서 보고 그 안에 있는 숫자를 잔고라든지 온도라든지 기후라든지 이런 형태로 의미 있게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information과 유사하게 알고 계시는 단어가 하나 더 있는데요. 그 단어는 바로 데이터입니다. 여러분, 데이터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Information과 데이터의 차이가 뭘까요? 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예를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생선, 물고기를 바다에서 잡았습니다. 물고기를 잡았을 때 잡은 물고기를 여러분들이 바로 드실 수가 있나요? 식사할 수가 있을까요? 네, 불가능하죠. 기본적으로 이 잡은 물고기를 배달을 하고 운송을 하고 조리를 하고 여러분들 식탁 위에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식사를 하는 방법으로 생선 구이라든지 조림들을 만들 수 있는데, 이 생선, 물고기를 처음 잡았을 때 물고기와 여러분들의 식탁에서 생선 구이가 된 물고기는 결국은 같은 겁니다. 하지만 물고기 잡은 당시에 내가 바로 먹을 수가 없는, 의미가 없는, 가공되지 않은 원본의 것을 데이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배달을 통해서, 운송을 통해서, 요리와 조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바뀌면 이것을 information이라고 하게 됩니다. 비슷한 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1350 이라는 숫자를 말했을 때 여러분들은 별 느낌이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이것을 여러분 통장에 금액이 남아있는 금액인 잔고가 1350원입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떨까요? 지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잔고가 부족하니까 내가 좀 더 절약하면서 아끼면서 생활을 해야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와 information은 기본적으로 같은 것이지만 아무 의미가 없이 취합된 그 원본의 상태를 데이터라고 하고 여기에 의미를 갖게 한 것을 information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관계를 보면 처음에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에게 의미를 더하는 분석을 하게 됩니다. 1350이라는 데이터에 1350은 당신의 잔고입니다라는 정보를 더해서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의미 있는 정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IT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는데 이 사람이 제가 강사가 information과 데이터를 이렇게 열심히 설명하지 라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IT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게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이 여러분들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데이터를 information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의미 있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전자적인 도구를 프로그램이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앱이라는 날씨 앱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원천의 온도인 23이라는 측정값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오늘의 날씨는 23도입니다 라는 정보를 얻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가 지금 IT 큰 그림으로 IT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잖아요. 이때 IT는 무엇일까요? 네, IT는 영어로 Information Technology라는 약어입니다. 이 IT를 여러분들에게 방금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면 데이터를 공급하는 사람이 전자적인 기술을 이용해서 이 데이터를 정보화, information화 시키고 최종적으로 그것을 필요로 하는 수요자에게 전달하는 과정, 이 모든 과정을 IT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information과 데이터의 개념, 데이터가 information이 되는 과정까지의 개념이 여러분들이 IT를 공부하려고 할 때, IT 쪽에서 일을 하려고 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이 IT 데이터를 만들고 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되는 과정 가운데 반드시 들어가야 될 IT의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원본의 데이터를 수집해서 관리를 하고 이 데이터를 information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쓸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개발이 가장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개발을 하고 나서 여기에 하나 질문을 하면 개발자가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자기의 PC에다가 설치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개발자 PC에 접근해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는 개발자 PC는 수용할 수 있는 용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계 때문에 여러분들이 10명, 20명이 접근할 때는 문제가 없지만 더 많은 몇백 명, 몇천 명, 몇만 명이 사용하려고 하면 이 IT 개발자의 컴퓨터가 용량의 한계가 와서 정상적인 작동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개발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 단계는 서버라고 하는, 여기서 서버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면 개발자가 갖고 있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도 문제가 없을 수 있도록 굉장히 고사양의 좋은 성능의 PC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고사양의 PC인 서버에 프로그램이 동작할 수 있도록 설치하고 관리하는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이 지나고 나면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되게 되는데, 자, 제가 서울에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서버에 설치를 했어요. 그러면 서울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부산에 있는 사람, 제주도에 있는 사람, 외국에 있는 사람까지 모두 이 서버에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전달의 과정을 관리해주는 네트워크라는 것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IT 쪽 이야기를 할 때 네트워크, 네트워크 이야기를 들으시면 이해할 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내가 개발자가 만든 프로그램이 서버에서 동작을 하는데 멀리 있는 사람들도 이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 전달해 주는 과정, 경로를 통틀어서 모두 포함해서 네트워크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정보가 전달이 되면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은 PC와 모바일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과정이 IT 쪽에서 개발 프로그램이 개발돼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되는 그 IT 과정의 전체입니다. 생각보다 단순하고 쉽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볼 거는 여기에 1번으로 표시된 개발 부분을 상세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확장 프로세스는 개발을 기본적으로 하고 IT가 구성되는 거에 필수 과정에서 조금 더 잘하기 위한 확장의 개념이 들어간 건데요. 여러분들 이런 확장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가장 먼저 나오는 게 IT 컨설팅이라는 겁니다.
프로그램을 개발하려고 봤는데 우리가 개발할 프로그램을 어떻게 개발할지 만들어내기보다 개발을 더 잘 알고 IT의 전문가인 사람에게 문의를 해서 그 사람이 IT 여러분들이 만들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면 더 잘 만들 수 있습니다 라는 가이드를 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IT 컨설팅입니다. 이렇게 IT 컨설팅을 통해서 그 만든 결과물을 가지고 실제 프로그램이 개발되게 됩니다. 그리고 감리라는 게 있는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거를 개발하는 업체나 담당자들에게 맡겨놨더니 이 사람들이 개발을 할 때 개발하는 프로그램의 품질, 퀄리티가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더 잘하기 위해서 IT에 감리라는 개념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감리는 감시하고 관리한다라는 말의 한국어 약자인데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감리, 감, 감시하다, 리, 관리하다 라는 느낌으로 외우시면 까먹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떤 거냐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과정에 제3의 감시자가 들어와서 프로그램이 잘 개발되고 있는지를 지켜보고 모니터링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가이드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데이터가 information 형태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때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정보가 타인에게 빼앗겼을 때, 남에게 빼앗겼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가 전달되는 과정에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IT 보안이라는 것이 진행되게 됩니다. 이번 챕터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